네, 안녕하십니까. 저 어린이 활동 공간 환경보건 관리 시스템, 그러니까 시스템 부분 지금 한 번씩은 접속을 해보셨을 텐데요. 시스템 부분 관련해서 설명을 한 20분 동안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시스템에 대해서 개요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요. 이제 시스템이라든가 이제 환경부, 그다음 기술원에서 아마 매뉴얼 부분이 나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매뉴얼 부분에 관련돼서 제가 조금 그 기초감독기관 중심으로 해서 제가 요약본으로 좀 다시 한번 모아놨고요. 그 부분 이제 중요한 부분 중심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스템 구축 배경은 다 아시겠지만 이 어린이 활동 공간이 확인 검사하고 지도 점검으로 이제 크게 업무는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활동 공간에 대해서 신축, 증축, 수선을 할 때는 꼭 확인 검사를 받아서 이제 허가를 좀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그 확인 검사를 받은 그 기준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를 기초감독기관에서 지도 점검을 나가면서 내용들 좀 확인하는 그런 프로세스로 되어 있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전국에 어린이 활동 공간으로 13만 개가 넘는 대상 시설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관리의 대상뿐만 아니라 검사기관, 그 다음에 기초감독기관, 광역감독기관, 그리고 환경부, 그리고 이제 그 지도점검을 지원해주고 있는 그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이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어렵더라. 그래서 이 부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업무 지원을 위한 시스템 구축이 좀 필요했고요. 이 부분들은 약 3년 전부터 지금 기획이 돼서 작년까지 개발을 좀 마쳤습니다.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일단은 이제 시스템이 오픈돼서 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올해 일단은 한번 이제 계획은 아마 환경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 계획은 한번 수립하는데 한번 시도는 해보셨죠? 네. 그래서 회원 가입하고 그 다음에 지도 점검에 대한 대상 선정해서 기술원에 통보를 하는 이제 그런 프로세스까지는 한번 다 거쳐 보셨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제 그 부분뿐 아니라 이제 요 대상 그 기능이 확인 검사하고 지도 점검에 대한 이후 사후 관리 프로세스까지 연결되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시스템 접속은 다 아시겠지만 한 번은 해보셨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 환경보건 종합정보 시스템이라는 환경보건을 이제 종합적으로 다루는 환경부에서 운영하는 그 포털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 시스템을 통해서 그 서브 디렉토리 형태로 해서 etis.or.kr kr에 하위 슬래시하고 ch를 치시면은 접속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환경보건종합정보 시스템에 요 하단에 알림창하고 밑에 이제 배너 형태로 해서 거기 이제 어린이 활동 공간에 대한 그 직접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내용을 좀 구성을 해놔서 클릭하면은 지금 어린이 활동 공간 환경보건 관리 시스템으로 넘겨갈 수 있도록 좀 되어 있고요. 혹시 이제 자주 가신다라고 하면은 즐겨찾기에 atis.or.kr하고 ch 이 부분들을 저장을 해 놓으시면 바로 가기도 가능하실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사용하는 시스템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검사기관, 그 다음에 기초감독기관, 광역감독기관, 그 다음에 한국환경산업기술원, 그 다음에 소유자, 환경부, 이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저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실제 검사기관에서는 최초 소유자가 이제 확인검사 신청을 보면은 확인검사에 대해서 확인검사 결과를 소유자하고 감독기관에 통보해 주는 그런 기능들을 담았고요. 그 다음에 기초감독기관에서는 확인검사가 들어온 것들에 대해서 아, 이게 이제 그 확인검사 기준을 만족했네 라는 것들을 확인하는 그런 부분들이 기능이 좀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이 좀 많이 활용하게 되실 지도점검 관련된 기능들을 조금 많이 다루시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원에서는 환경부에서 위탁해서 그 환경부에서 지원하는 그 지도점검 사업을 이제 총괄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이제 검사기관과 그 다음에 기초, 그 다음에 광역감독기관하고 커뮤니케이션에서 계획을 짜고 그 다음에 확인검사 결과를 이제 취합하는, 확인검사 지도점검 결과를 취합하는 그런 기능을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는 저희가 이제 기능을 좀 만들어 놓긴 했는데요. 이제 주요 기능은 확인검사를 이제 검사기관에 신청하고 그 다음에 그 확인검사를 검사기관에서 수행한 결과를 통보받는 기능, 그 다음에 이제 그 감독기관에서 지도점검한 수행 이력들을 통보받아서 혹시라도 부적합이라든가 개선 사항에 대해서 이행할 수 있는 기능들을 좀 담아놨습니다. 다만 이제 소유자 같은 기능은 지금 한 13만 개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소유자가 좀 원활하게 다 참여를 해야 지금 기능들이 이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을 텐데, 지금 아직은 그게 좀 미지수여서 이제 환경부하고 기술원하고 이제 협의를 통해서 지금 소유자 기능은 일단은 조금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검사기관, 감독기관, 그 다음에 기술원, 그 다음에 환경부가 이렇게 기능들을 주요 사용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로 이제 감독기관에서 오셨으니까 여러 이해관계자 중에서 주로 이제 기초감독기관에 관련된 기능 중심으로 몇 가지 좀 생각할 부분들 말씀드리고 좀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참고로 기초감독기관하고 광역감독기관에 대한 기능은 조금 다릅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제 기초감독기관에서 확인검사하고 지도점검 세부적인 이행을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광역감독기관에서는 내용을 총괄해서 기초감독기관에 대한 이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한 점검을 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실제 이제 광역감독기관에 대한 기능은 실제 조회 기능, 그러니까 해당 예를 들어 부산시다, 그런 금정구라든가 뭐 다른 여러 이제 구들이를 취합해서 확인검사, 지도점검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구별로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조회 기능 중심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초감독기관은 실제 확인검사를 검사기관에서 통보한 내용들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지도점검 계획을 수립해서 그 다음에 지도점검 결과를 확인하고 사후관리를 할 수 있는 기능으로 그렇게 직접적인 이행 중심으로 해서 기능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는 뭐 다 한 번씩은 들어가 보셨을 거라고 예상이 돼서요. 간단하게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고적으로 저기에 이제 전국에서 어린이 활동 공간 대상 시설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뭐 통계 정보 간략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 시스템을 운영하시면서 올해 처음이기 때문에 약간 조금 궁금한 사항들에 대해서 자주 질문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FAQ에 내용들을 좀 담아놨으니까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은 다 일단은 하셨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회원가입에서 실제 조금 애로사항이 없으셨나요? 여기 계신 그 감독기관에서는? 일단 이제 저희한테 직접 이제 연락이 온 바로는 실제 이제 그 내부의 행정망에서의 그 보안 문제 때문에 회원가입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좀 차단을 좀 해놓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일단은 서로 양쪽 기관에서 이 차단된 거를 저희 허가를, 요 사이트에 대해서는 허가를 내려줘야 되는데, 그 부분들에 대한 추가적인 별도 작업들이 좀 필요해서 요청이 온 데는 좀 저희가 좀 풀어드린 데도 있고요. 일단 급한 대로는 로그인을 할 때 이제 이 앱, 웹이 아니라 그 핸드폰으로 앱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구성해 달라라고 요청을 좀 드려서 그렇게 좀 넘어갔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사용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으셨던 걸로 좀 알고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상시설 현황 부분인데요. 대상시설 현황은 실제 우리 관할 감독기관에서 관리해야 될 대상 목록, 시설 목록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기존의 유치원이라든가 학교, 그리고 저희가 입력할 수 있는 그 기존에 관리하고 있는 어린이 활동 공간 대상 시설에 대해서 타 시스템에서 관리하고 있는 것들을 저희 연계해 가지고 목록은 다 이제 일단은 끌고 왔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하다 보니까 다른 데는 대상 시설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어린이 놀이시설이라든가 학교, 유치원 각각 있는데 각각에 대한 대상 시설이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 놀이시설에서는 활동 공간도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레벨이 조금 안 맞아요. 그러니까 유치원에서는 또 세부적으로 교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도서관도 있고, 그 놀이시설도 있고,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어서 이거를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면서 어린이 활동 공간 중심으로 해서 쪼개는 작업을 좀 했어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저희가 쪼개서 활동 공간 중심으로 좀 올리다 보니까 일부 저희가 이제 중복돼서 올라가 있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처음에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좀 많이 불편함을 느끼실 것 같은데요. 말씀드렸는데 13만 개가 되니까 저희가 거의 일일이 이거 수작업으로 다 수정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정 작업에는 있는데 여기에서 3월 말 정도까지 저희가 작업을 완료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4월 초 정도 되면 그런 중복 없이 깔끔하게 내용들이 보여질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서 공개 좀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1차적으로는 앞서서 이제 지도점검 계획을 수립하는데 앞서 3개년에 실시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중복 없이 좀 저희가 좀 데이터베이스를 정리를 좀 해놨고요. 그래서 그 부분들 참고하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게 시스템을 운영하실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상 시설에 대한 이 부분은 조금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대상 시설에 대한 추가 부분인데요. 실제 저희가 이제 어린이 놀이시설, 행안부에서 관리하는 어린이 놀이시설이라든가 유치원, 그 다음에 어린이집에 관련된 부분, 학교, 관련된 데이터에 대한 목록 시설은 다 끌고 놨는데, 아시겠지만 이제 그 키즈 카페 관련된 부분들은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고 있는 이제 시스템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부분들은 물론 이제 향후에 저희가 좀 조사를 해서 좀 올릴 수도 있긴 한데, 관리하고 계신 이제 관할 내에 관리하고 계신 어린이 그 키즈 카페에 관련돼서는 데이터 이 어린 그 시설을 좀 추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에 확인 검사를 이제 만약에 이제 안 했다라고 하면 확인 검사도 좀 요청을 하시고, 그다음에 지도 점검에 대한 그 이력을 관리하실 수 있도록 내부 시설, 어린이 활동 공간에 대한 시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좀 직접 key in도 좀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들도 조금 유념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상 시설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대상 시설에 대해서는 실제 대상 시설에 대해서 어린이 활동 공간에 대한 세부적인 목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활동 공간에 따라서 그 확인검사 이력과 신축, 증축, 수선에 대한 이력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지도점검에 대한 이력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내용들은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상 시설 현황이 그렇게 지금 클릭하게 되면 관련된 이력들을 다 볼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이제 확인검사 부분인데요. 지금 대부분 확인검사를 담당하시는 분들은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대부분 이제 지도점검 대상으로 조금 하시는데 대부분의 확인검사의 업무는 타 부서에서 담당을 하시죠. 네. 근데 이 부분 중에서 하나 좀 또 중요한 점의 하나가 일단은 이 어린이 활동 공간의 대상에 대한 시설에 대한 추가되는 부분들이 기존에 있는 처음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스템에서 타 시스템에서 연계해서 왔는데 앞으로는 이 최초 시점의 확인검사 신청부터 되기 때문에 소유자가 확인검사를 앞으로 이제 신축이라든가 증축, 수선 관련된 그 신청을 검사기관에 할 거예요. 그러면 검사기관에서 관련된 검사 기록을 이제 감독기관에 통보해 줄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감독기관, 예를 들어 수선 증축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앞으로 이제 신축에 관련된 부분들은 최초에 이제 그 대상 시설이 추가되는 목록을 확인검사 이 여기서 지금 시작되는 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검사기관에서 소유자로부터 신청 온 그 확인검사 결과가 이쪽에 확인검사에서 통보가 옵니다. 결과가. 그래서 담당자 분이 이 부분들을 아, 확인검사를 다 만족했구나라고 체크를 해주면 그 이후로는 내부 관리 시스템에서 관리 대상으로 좀 선정이 되고 지도 점검으로도 계속 이어지는 그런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최초에 그 이제 회원 가입할 때 지도점검 담당자냐 확인검사 담당자냐를 체크하는 난이 있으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이제 권고드리는 거는 확인검사 담당자도 꼭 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내부에서 조금 좀 전달을 좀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확인검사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면 지도점검을 하시는 분이 체크를 해서 여기 지금 오면 통보가 올 거거든요. 확인검사 결과가. 그러면 체크해서 요 지금 만족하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고 하시면 이후부터는 지도점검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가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 확인검사에 관련된 부분들도 중요하다. 그래서 가끔 그 메인 창에 알림 통보가 오면은 이 부분도 좀 확인하셔서 체크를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들 좀 기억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확인검사는 그 부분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도점검 부분인데, 이제 지도점검은 크게 두 가지로 환경부 지원 사업과 그 다음에 자체 수행하는 그런 이제 지도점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차적으로는 환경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은 아마 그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각 그 기초 지자체, 기초 감독기관에 통보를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대상 그 시설을 좀 확정하고 지금 이제 오늘 검사기관하고 이제 미팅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계획을 좀 짜고 진행하는 부분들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제 환경부의 지원 사업은 일단은 이제 대상 시설에 대한 부분들이 설정이 되면 이제 검사기관에 대해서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통보를 해주시고 검사기관에서 그러면 이제 감독기관하고 협의를 통해서 일정 잡아서 진행하시면 검사기관에서 관련된 현장에 나가서 시험 분석하고 그 결과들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결과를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확인, 체크를 해주셔고 저장을 해야 그게 환경부에서 지원하는 감독기관, 그 검사가 지도점검이 끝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감독 검사기관에서 한 것들에 대해서 그 입력 내용들을 보고 최종적으로 확인을 눌러야 끝난다. 그 부분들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이제 이후 단계에서 지금 진행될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자체적으로 수행하는 지도 점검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자체 점검은 실제 계획을 처음에 수립을 하시고, 계획에 대해서 예를 들어 2024년 자체 계획 수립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계획단과 이행단과 그 다음에 그 사후 관리 쪽으로 넘어가는데요. 그 3단계 탭으로 이제 구성되면서 처음에 개요 관련된 지도 점검에 대한 우리 자체 계획은 어떻게 세울 겁니다 해서 운영할 겁니다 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두 번째 탭에 가서 대상 시설 활동 공간을 이제 선택하는 거, 아마 이제 그 기술원에 통보해 줄 때 그렇게 대상 선정해서 통보해 주는 루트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해서 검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사 기관을 만약에 이제 자체적으로 용역을 통해 가지고 외부 지도 점검을 맡긴다라고 하면은 검사 기관을 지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개 현재 지금 이제 지정 그 이제 지도점 확인 검사할 수 있는 그 검사 기관 있잖아요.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통해서 선택을 해서 통보를 한다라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환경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에서 검사기관이 결과를 올려 업로드 해주는 것처럼 똑같이 검사기관에서 관련된 부분들을 내용을 이제 확인해서 결과를 이제 입력하게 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감독기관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시고 이제 해주시면은 이제 끝나는 그런 프로세스로 되어 있다. 그래서 크게는 아마 계획이 환경부 지원 사업과 그 다음에 지자체 감독기관에서 자체적으로 수행하는 거에 대한 부분들이 별도로 계획을 수립하도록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프로세스가 달라요, 완전히. 예, 그래서 저희가 나눠놨고요. 자체적으로 수행하는 곳들도 이 시스템에서 앞으로 좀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입력하는 1호서부터 6호까지 입력하는 부분 동일하고요. 아마 검사기관에서 맡긴다라면 이 입력 관련된 부분들을 검사기관에서 다 입력해서 통보해 올 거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후관리 쪽인데요. 이제 사후관리에서는 실제 이제 만약에 부적합이 없으면 다행이겠지만 부적합이 발생한 경우도 생기잖아요. 그러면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부적합이 발생했습니다 라고 소유자한테 행정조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 행정조치에 대해서는 확인 내용에 대해서 통보해주는 부분들이 돼 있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소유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인정을 하게 되면 2차적으로 사후관리 통보를 이제 본 진행을 하는 이렇게 2단계로 진행이 되게 되어 있고요. 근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당초 저희가 기능 설계는 그 사전에 대한 1차 통보에 관련된 부분들도 소유자한테 통보를 직접 하고 이쪽에서 소유자가 보고 확인해서 이렇게 다시 통보를 해주는 그런 프로세스로 가 있는데, 소유자가 일단은 조금 시스템 사용을 안 할 거다라는 조금 내용이 있어서 1차적으로 그런 행정에 관련된 부분들은 일단 1차에 대한 행정명령과 그 다음에 2차 사후관리에 대한 통보를 일단 이력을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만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일단 행정 사전 통보에 관련된 부분들도 기록을 남기고 저장을 이제 관련된 파일 첨부를 이쪽에서 하시면 나중에 이력 관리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지금 지도 점검이 일단은 이제 거의 지금 시작 단계긴 한데 계획에서 수행해서 일단은 그 검사기관에서 오는 결과를 확인하시고 이후 사후관리 쪽으로 연결해서 내용을 좀 기능을 좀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부가적인 기능으로 해서는 이게 지금 이제 알림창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확인 검사에 대해서 아까 통보한 내역에 대해서 알람이 좀 뜨는데 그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만약에 이제 그 기준치 내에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체크해서 우리 시스템의 관리 대상으로 등록해 주는 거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홈페이지에 보면은 감독기관의 그 담당자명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홈페이지를 보면 확인검사에 대한 담당자, 그 다음에 지도점검에 관련된 담당자, 이 부분들이 구분해서 조금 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최초에 회원가입할 때 내가 담당자, 어디 담당자라고 체크된 사람이 여기 지금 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하나는 일단은 담당자는 컨택 포인트로 한 사람을 좀 등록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지도 점검 관련된 담당자 후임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나중에 바뀐 새로 가입된 그 회원 가입된 사람이 여기 지금 컨택 포인트로 좀 접속이 만약에 이제 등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개인정보 관련 때문에 저희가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저희가 탈퇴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후에 인수인계를 좀 이제 담당자가 바뀌셔서 인수인계를 한다고 하면 이전에 담당자는 탈퇴 처리를 좀 꼭 요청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규로 가입해서 이 담당자가 이제 표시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저희가 이제 업무에 관련된 부분과 시스템에 관련된 문의사항을 저희가 그 홈페이지에 보면은 담당자의 콜센터에 대한 전화번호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나 관련 문의사항이 있다면은 업무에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기술원 쪽에, 그 다음에 시스템 관련된 문의는 저희 쪽에 연락을 주셔서 조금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